한번 심으면은 영구적으로 하나가 둘 되고 둘이 네 개 되고 네 개가 이제 여덟 개 늘어나요. 농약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렁이를 잡아먹기 위해서 또 두더지가 <laughs> 너무 많이 다니는 거예요.
네.
<laughs> 이거 우리 아저씨가 한 십 년 먹은 맥주 캔을 어디다 모아놨더라고요.
산으로 한번 옮겨 심은 것들은 물 관리나 영양 관리는 자연의 힘.
알았어. 자연에 맡겨 놓습니다.
네.
그럼 요 두 잎만 따면 끝이에요. 이제 얘는 일 년에 이제 딸 수 있는 양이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저희 아저씨가 임업후계자예요. 저희 자부담까지 포함해서 이제 총 사억을 받아서 단지를 조성한 거예요.
돈을 따지면 일억 한 오천만 원 정도, 지금은 그 한 두 배 꼭 늘었다 봐야죠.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본래 여기 고성이 저희 아저씨 고향이었는데 그 경기도로 한 삼십 년 전에 거기서 한 이십 년 살다가 다시 이렇게 이 산을 사가지고 표고버섯을 시작했었어요. 이제 계속 날씨가 온난화되면서 표고버섯이 이 균이 다 죽어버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새로운 작물을 시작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예, 그렇죠.
산나물로 전향을 하셨네요. 요거 한지는 그럼 몇 년 되셨어요?
요거는 지금 시험 재배를 한 칠 년 전에부터 시작하고, 여기가 사실은 따뜻해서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이제 저희가 조금만 심어봤어요. 그러니까 잘 되더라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게 돼서 이제,
산마늘이 우리가 흔히 아는 명이나물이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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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이름이 이렇게도 불리고 저렇게도 불리는 거예요.
그 명이나. 예, 그렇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게 <laughs>
<laughs> 제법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예.
이 정도면 많이 올라온 겁니까?
우리가 처음에 세 촉, 세 개를 심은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재 개수를 보면은 한 열여섯 개?
사 년생을 심어서 이게 몇 해 정도 지났을까요?
이쪽은 삼 년?
삼 년 정도. 기둥에다가 맥주 캔을 달아놓으셨는데 이거 왜 달아놓으신 겁니까?
예, 저희들이 농약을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렁이를 잡아먹기 위한 이제 위해서 또 두더지가 <laughs> 너무 많이 다니는 거예요.
네.
또 장비를 사기에는 너무 돈이 많이 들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냈는데, 이렇게 자극을 주면은 밑에 진동이 울려서, 예, 이제 두더지 접근이 좀 확실히 좀 덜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이거 우리 아저씨가 한 십 년 먹은, 먹은 맥주 캔을 어디다 모아놨더라고요.
이게 언제쯤 되면 수확하는 거예요?
아, 수확은 이제 삼월 말 정도, 울릉도니 강원도보다 한, 한 달 정도 빠르거든, 수확 시기가.
한 주에서 일 년에 몇 잎이 정도가 나와요?
한 촉에서 나오는 거는 한 입 내지 두 입밖에 못 따요. 그러니까 여기서 열여섯 개가 되면은 이 삼십 개 정도 따는 거거든요.
네.
예, 그게 올해 수확 끝이에요.
넓은 곳에 이렇게 비탈길도 있다 보니까 수확하는데 품이 많이 들어가겠습니다.
예, 저희 올라가서 앉아서 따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네.
그냥 줄줄 밀고 내려오면서.
이만 평을 며칠 동안 수확하는 거예요?
거의 저희 열흘 안에 다 수확을 해요.
네.
보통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일곱 명이 열흘 정도.
그러면 몇 킬로 정도가 총 나와요?
작년 같은 경우에 한 뭐 일 점 오 킬로그램? 톤.
어, 여기 농장 전체에서 한 일 점 오 톤 정도.
어. 예, 일 점 오 톤. 예.
어,
생잎 저희들은 키로 삼만 원이고, 이제 뭐 사 킬로그램 같은 경우에 십만 원 이렇게 받고 있어요.
언뜻 계산하면 연에 한 오천만 원 정도 파시네요.
예, 그 생잎으로 팔았을 때 그렇죠.
아, 아, 그러면 생잎으로 팔고 남은 거는 이제 어떻게 하시죠?
예, 다 이제 장아찌로.
다 전량 장아찌로 직접 담으시고. 팔 수만 있다면 생잎으로 파는 게 좋네요.
아, 생잎으로 파는 게 좋아요. 생잎으로 돼지고기 드실 때, 상추 사 드실 때 같이 산마늘 잎을 넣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네. 이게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먹고 귀한 거다 보니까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드네요.
예, 맞아요. 이 자체에 항암 물질이 있어가지고 몸에 좋은 거니까.
저기 밭에서 하우스에서 이쪽으로 어느 계절에 옮겨 심어요? 그러면 영양?
이게 잎이 막 커지기 전에 지금 이렇게 올라올 때 빨리 옮겨 심는 게 좋아요.
네네. 네. 아, 이 산으로 한번 옮겨 심은 것들은 물 관리나 영양 관리는 따로 안 하십니까?
아, 그렇게는 안 합니다, 산을.
아, 이제 진짜 산 알아서 자연의 힘으로 크는 거네요.
예, 알았어. 자연에 맡겨 놓습니다. 예, 가을에 예초를 한번 해줌으로써 끝나거든요.
네.
이렇게 올라오는 잎이, 그럼 요 두 잎만 따면 끝이에요.
네.
이제 얘는 일 년에 이제 딸 수 있는 양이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중에 있는 거는 대부분 중국산이라고 국산이 귀하다.
예, 고깃집에 나오는 게 명이나물 장아찌 같은 경우에는 거의 길조가 중국산이 많아요.
네.
작년에 고깃집을 좀 떫으려고 했는데 단가가 차이가 너무 나니까 안 하더라고요.
음. 아, 중국산은 특징이 좀 길쭉합니까?
얇고 길고 이래. 저희는 보면은 조금 넙떡하고 잎도 좀 두껍고 조금 씹는 맛도 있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체가 마늘 향이 많이 나잖아요. 뒷맛이 깔끔해요.
아, 여긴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모종을 키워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지금. 이렇게.
네.
예, 이렇게. 이게 지금 사 년 된 거예요.
이게 사 년 된 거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씨를 뿌려서 먹을 수 있을 때는 오 년 내지 육 년이 걸려요.
그럼 네. 이거를 산에 옮기면 얼마 뒤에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옮기면은 사 년 된 건 오 년부터 이렇게 한 잎씩 따서 먹을 수 있어요. 여기는 한번 심으면은 영구적으로, 지금은 하나지만은 내년 되면은 배로 분주를 해요. 하나가 둘 되고 둘이 네 개 되고 네 개가 이제 여덟 개, 이렇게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네. 이런 네. 사 년 정도 된 모종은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
네. 삼, 사 년간은 보통 이제 삼백 원 판매.
한 뿌리에 삼백 원.
예, 한 뿌리에 삼백 원.
뭘 좀 잘 맞춰줘야지 일반 사람들도 사서 키워 먹을 수 있어요? 온...
예, 여기 약간 반그늘이 지는 게 좋고, 그 너무 처음에 심었을 때 풀 관리만 좀 해주면 돼요.
네.
여름 되면은 얘가 없어져 버려요. 없어지는 줄 알고 사람들이 막 밭을 엎어버리고 그러는데 그 잠자고 있는 거거든요. 자고 있다가 딱 한겨울에 보면은 그 자리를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얘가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게 씨를 심는 거예요, 처음에?
처음에 씨를 심어 가지고 씨가 칠월 달에 이렇게 꽃이 피고 씨가 나와요. 그때 채취를 해서 곧바로 뿌려야 돼요. 바로. 제일 발화율이 좋아요.
죽진 않아요?
좀 죽어도 또 옆에 게 계속 그 이상으로 자꾸 분구되는 게 많으니까 항상 양은 더 풍성해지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모님께 좀 얘기는 들었는데 여기 고성이 원래 사장님 고향이시라고 내려오시면서 이 산을 산 거예요?
샀죠. 이천구 년도에 육만 평이에요.
네. 육만 평. 육만 평 중에 그럼 산마늘은 몇 평 정도 심어져 있어요?
산마늘은 정확히 지금 한 이만 평 정도 생겨져 있죠.
이만 평 정도. 요게 몇 년 됐다고요?
지금 여기 이제 지금 삼 년 다 삼 년근이라.
네.
그래서 이거 올해 요 얘를 다 저쪽으로 밑에 옮겨 심으려고.
아, 택배로 모종을 팔 수 있어요?
아, 예, 예. 삼 년근 저거는 백 촉에 삼만 원, 육, 칠 년 된 거 그런 거는 오십 촉에 삼만 원 이래가지고 지금 택배를 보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애들은 사가지고 지금 심어 놓으면은 바로 따먹을 수 있고 <laughs> 여기 있는데 산마늘 심은 데는 다 맥주캔을 해가지고.
이렇게 맥주 캔이 있네요. 음. 그러면 아버님은 소주 안 드시고 맥주만 드시겠네요?
싸랑 보실래요?
아, 아, 예, 보여주십시오.
<laughs> 아이고 참.
<laughs>
<laughs>
꽂으려고 네. 하나하나 준비를 하죠.
그런 창고도 다 직접 지으신 거예요?
예, 예. 자, 재료만 사와가지고.
아, 건축을 하셨으니까 뭐 이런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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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우리 선별장인데, 이제 올해 이제 찌 담으려고 이제 준비, 이제 그릇 사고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 이게 다 맥주 캔이에요. <laughs> 맥주 캔 이제, 맥주 캔은 이제
아니, 이거를 다 드셨다는 말 아닙니까?
하루에 여섯 개짜리 한 팩 먹었죠. 이게 이제 재원 창고 이제, 예.
어, 저기 뭐예요? 저 통 안에 든 거? 말통 안에 든 거. 아, 소스.
어, 예, 장아찌 담은 소스. 예.
아, 아, 간장, 간장.
예, 예, 그렇네.
네. 네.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요. 버섯 할 때는, 근데 지금 수익이 그리 없다 보니까 한 달에 한 삼, 사백에서는 고정을 나가야 되니까 수익이 못 올리다 보니까 그때는 조금 힘들었죠.
혹시 그러면 그 후회 안 하세요?
아, 후회는 안 하죠. 주위에서 한 사, 그 사람도 있어요. 이제 고생은 다 지났어요. 그냥 기반시설 다 해놨기 때문에 돈도 지금 다 나갔고 다 <laughs> 수입이 됐고, 이제는 이제 수입하면 이제 또 저거 저축이 되겠죠.
남아있는 하고 싶은 일이나 목표 있으세요?
아, 지금 명이가 작년에 일 점 오삼 톤 따고 올해는 이 톤 따려고 계획인데, 이제 이십 톤 따는 게 목적이, 목표죠. 명이를요. 이제 팔아야죠. 이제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이제 노력을 많이 해야죠.
저희 아저씨가 임업후계자예요. 산림청에서 주관하는 산림복합 경영단지라고 해가지고 저희 자부담까지 포함해서 이제 총 사억을 받아서 단지를 조성한 거예요. 저 이제 산에 보면은 저희 중간에 멧돼지들이 너무 많이 내려오니까 울타리들이 다 처지가 있어요.
자부담이 몇 프로나 돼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예.
저거는 그럼 임업 후계자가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거의 다 임업하시는 분들 임업 후계자이기 때문에 매, 명이 이제 종근, 씨앗, 기반공사 이제 이렇게 작업 처음에 이제 숯가꾸기를 해야 되거든. 처음에 나무가 많은 상태에서 산마늘을 못 심잖아요.
나무 중에 칠십 퍼센트를 베어내고 삼십 퍼센트만 남아있는 거예요?
예, 거기에 일억이 넘었어요.
산림복합경영단지를 안 해서 저렇게 철책 안 하면 이 농사 지어봤자 다 뺏기겠네요.
헛방이죠.
헛방이요.
<laughs>
처음에 몇 개 정도 사셨어요?
백만 원 사고 시, 씨를 한 십 킬로그램 사고 얼마 안 돼요, 길이가.
네.
복합경영을 하면서 대량으로 구입했죠. 돈을 따지면 일억 한 오천만 원 정도.
뭐 이 산이 돈, 돈덩어리네요.
다 드린 것만 일억 오천인데 지금은 그 한 두 배 꼭 너무 늘었다 봐야죠.
아, 삼억치 정도가 심어져 있네요.
예, 예, 그러니까 종균이 들어있다 보면 되죠, 그죠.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있다면서요?
나물 넣고 김, 구, 이제 김 구운 거.
네.
구운 건데 이거는 조리기면 또 안, 안 맞아요.
네.
일반 김.
일반 김.
예. 그리고 이제 하나 넣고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싸서 이제 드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소주 한 잔, 한 잔 이제 마시라.
네. 맛있네요.
음.
이렇게 이제 일 마치고 드신다고요?
이 마치고 나 저 낮에는 잠 때는 맥주를 <laughs> 먹고 땀이 나니까 갈증 나니까 맥주 마, 마시는데 이제 이렇게 저녁에 이제 반주로 이제 소주 한 이제 자가 한 병에 이렇게 이제 안주 해놓고 먹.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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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육하고 명이나물하고 이제 소주 한 잔 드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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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낮에는 맥주 드시고 저녁에 소주 드시고.
<laughs> 그 마침 일 열심히 해야죠.
네, 네.
요 오백 그램짜리.
네.
예, 요게 세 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오백 그램짜리가 세 개.
예, 이렇게 저희가 직접 담, 담가서.
음. 그럼 이게 오백 그램짜리 세 팩이 들어있는 게 얼마예요? 소비자 가격이?
예, 만 오천 원. 세 개를 하게 되면은 사만 원.
그 고객분들께 어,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네.
저희는 봄철에 제일 먼저 올라오는 명이라 진짜 깨끗하고 청, 청정한 산에서 자라서 진짜 맛있고, 명이나물 생잎으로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맛있고, 또 장아찌 또 아주 맛있는 비율로 만드는 명이나물 장아찌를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꼭 많이 구매해 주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